오늘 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죄를 좀 지으면 안 됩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죄를 좀 지어도 될까요? 아유, 죄를 뭐 안 짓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뭐 안 짓는다 그러면 더 이상하지요. 그거 오히려 더 율법주의자 되는 거 아니에요? 죄는 좀 지을 수도 있죠. 뭐 이런 마음을 좀 느긋하게 갖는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는 원래 아담의 후손으로 죄 아래 있었는데 이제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졌어요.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그날부터 소속이 바뀐 겁니다. 우리의 소속이. 우리가 어디에 지금 소속돼 있는가, 이게 확 바뀌어 버렸어요. 그래서 이전에는 공중권세 잡은 자, 마귀에게 그 자식처럼 소속돼 있다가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구원받은 그리스도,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졌다. 자, 이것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모습입니다. 자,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었고 그리스도 안으로 옮겨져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렇다면 자, 이제 질문이 나갑니다. 여러분, 우리는 의인입니까? 죄인입니까? 예, 겸손한 마음으로 죄인이요, 이렇게 다 하셨어요. 자, 제가 오늘 드리려고 하는 말씀을 참 잘 준비한 것 같아요. 오전 설교하고도 연관이 되어져 있는데, 자, 우리는 의인인가 죄인인가 물어보면요, 답을 알려드릴게요. 답이 뭐냐 하면 의인입니다. 예, 의인인데 왜 의인인가 그걸 알아야 되겠죠. 행동을 보면 죄인 중에 죄인일 거예요. 예, 바울도 그랬잖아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다. 그러니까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사고와 말과 이런 거를 보면은 내가 나를 봐도 이건 참 형편없는 죄인이네, 이런 생각이 들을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신분상으로는 어떤가? 신분상으로는 우리가 죄인이었으나 용서받은 죄인, 이걸 한마디로 하면 의인이 되었다. 그래서 로마서의 전체 주제가 우리를 의롭다고 칭해 주셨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고 불러주셨는데 누가 정죄하리요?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마귀도 정죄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너의 죄를 다 용서했어. 그래서 내가 너를 이제 의롭다 칭해 줄게. 그래서 우리가 의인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구원파 이단들이 꼭 이 질문을 던져요. 당신은 의인입니까? 죄인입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처럼 겸손하게, 아유, 제가 뭐 어떻게 의롭다고 할 수 있겠어요? 어제도 죄를 짓고 방금도 죄를 지었는데, 그래서 겸손하게 저야 부족한 죄인이지요. 그러면 이제 걸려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요한 1서 3장 들이대면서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않는다 그랬는데, 그럼 당신은 거듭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죄사함 거듭남의 비밀을 들으러 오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박옥수 같은 사람이, 이 박옥수 이분은 신학 공부도 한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 나름대로 성경을 그렇게 이해를 하고 해석해서 이 구원파라고 하는 큰 집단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장충 땅 공원 같은 데 그 큰 체육관이 있잖아요. 장충체육관 이런데 근데 뭐 얻어가지고요. 죄사함 거듭남의 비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전단지 돌리고 막 큰 집회하는 거 다 구원파가 하는 건데요. 예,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꼭 죄사함, 거듭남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제목으로 집회를 많이 하는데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의인입니다. 예, 비록 죄인이고 우리가 스스로 알기에도 죄 짓는 일들을 아직까지도 온전히 끊지 못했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답은 의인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셨기 때문에 예수의 공로 의지해서 값없이 의롭다함을 받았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 손에서 우리를 빼앗을 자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천국에서 만나게 될 거예요. 자, 그러니 제가 하는 말이잖아요. 부끄러운 구원 받지 맙시다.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됐는데 하나님의 자녀다운 품성으로 그 멋진 모습으로 예수님 많이 닮은 사람으로 주님 앞에 가야죠. 그런데 여전히 죄의 속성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부끄러운 모습, 인간적인 모습, 육체 소욕 가운데 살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구원은 받는단 말이에요. 그럼 부끄럽잖아요. 그런 모습으로 주님 앞에 가서 서게 된다는 걸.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비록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 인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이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는다. 이게 개신교의 중요한 교리인 성도의 견인이라고 하는 루터가 이야기한 그 교리예요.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잘 됐다. 왜 이 좋은 걸 이제 알았나? 안 그래도 내가 컬컬하고 근질근질했는데 이제 마음껏 죄를 지어볼까? 이런 생각을 하신다면 아니 되옵니다. 이렇게 적용하시는 게 아니에요. 자, 좀 죄를 좀 지으면 안 됩니까? 여기에 대해서 구원받은 것이 확실하고 주님 안에서 의인이 되어서 천국 가는 것이 확실하다. 그러면 죄를 좀 지으면 안 되나? 이 질문에 대해서 바울이 단호하게 이렇게 답합니다. 자, 무엇보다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신분이 바뀌었다 하는 거예요. 우리의 신분이 누구의 자녀로 바뀌었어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마귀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이제 복음을 제가 전하고요, 영접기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기도한 사람은 그 순간 막 감격스러워서 눈물 흘리는 사람도 가끔 있어요. 근데 가끔 있어요. 대부분의 경우는 어떠냐 하면 맹숙맹숙해요. 뭐가 달라졌지? 그런데 성경을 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이미 영생을 소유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당신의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마귀의 종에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할렐루야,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막 전하는 사람은 감격스러운데 자기는 맹숭맹숭한 <laughs> 경우도 있어요. 언제 거듭났는가? 혹시 누군가 구원파나 누군가 물어보면 당신이 특별한 날이 없다면 오늘을 이야기하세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날. 이 날이 그렇게 중요한 날이에요. 자, 로마서 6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저와 전에는 죄와 함께 살았지만 이제는 돌이켜서 세례를 받고 주님과 연합한 자가 되었다. 자, 그런 의미의 말씀인 것이죠. 죄에서 벗어나도요, 이 죄에 대한 유혹이 커요. 여기 보니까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자, 이 말씀은요, 내가 전에 깡패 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조폭이었어요. 제가 아니고 누가 그랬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회개하고 지금 어떤 예를 들어 목사님이 됐다. 그러면 이거 정말 큰 은혜를 받은 거 아니겠어요? 완전히 변화된 사람인 거죠. 그러니까 죄가 많으면 은혜가 더 크다. 이 이야기는 틀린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자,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 제가 그 이야기를 또 들어보니까요, 좀 이제 학교 다닐 때 우리 시대는 날라리 이런 말이 있거든요. 좀 놀았어 이제 그러는데, 그러다가 이제 은혜 받고 예수 믿고 자 이렇게 하나님 자녀가 되고 놀라운 간증도 하고 그래요. 그런데 이제 같이 지내다 보니까 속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야, 형준아, 내가 옛날에 놀 때 말이야 같이 이거 피우던 거 그 생각 많이 난다. 그 피우던 것 중에서도 좀 안 좋은 거 있잖아요. 대로 시작하는 거, 그 초로 끝나는 거. 야, 그런 거 피웠던 생각이 나더라. 가끔씩 친구들이 연락 오면은 막 거기 같이 카바레 이런 데 또 가보고 싶은 마음도 들더라. 그러니까 저는 안 가봐서 몰라요, 그게 뭔지. 근데 그 사람은 아는 거예요. 알아서 가고 싶은 유혹이 나에게 있더라. 마약한 사람 마약 끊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시죠? 멀쩡한 유학생들이요, 아주 좋은 집안의 환경도 공부도 잘해서 유학까지 가고 명문 학교를 갔는데 그만 학교에서 잘못한 어떤 유혹에 빠져서 마약을 한번 손댔다가 몇 달 안에 완전히 망가져가지고 병원에 가 있는 그런 사람들 얘기를 우리가 자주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그만큼 어려운 거다. 죄에서 벗어나도 죄의 유혹이 그만큼 큰 거다 하는 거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청소년기에 여러분 이제 오늘도 교사 헌신 예배를 드리는데요. 제가 예수님을 이렇게 인격적으로 만나고 성령 체험을 한 것이 중학교 1학년 때예요. 중학교 1학년. 그러니까 그 전에도 모태신앙으로 쭉 자랐지만은 또 교회를 다니는 걸 즐거워하고 모범 어린이였어요. 그런데 중학교 1학년 때 교회가 수련회를 갔는데 수원에 있는 칠보산 기도원에 갔어요. 거기 가가지고 막 그때는 정말 사람들 많이 모였거든요. 예배당 안에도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다가 이렇게 돗자리 펴놓고 앉아갖고 있는데 사람들이 막 박수치고 막 찬송하고 눈물 흘리고 그러는데 저게 뭐야 도대체 왜 저러지? 근데 약간의 부러움이 있었어요. 부러움이. 나도 저런 은혜 좀 받고 싶다. 저게 뭔지 좀 알고 싶다. 그랬는데 다 예배는 끝나고 이제 늦은 시간이죠. 우리 교회끼리 모여가지고 우리 기도 더 하고 잡시다. 그리고 같이 찬송하면서 기도하는데 터졌어요. 그냥 갑자기 이 기도가요, 나도 주체를 하지 못하는 기도가 되고, 그리고 막 눈물 콧물 쏟아지고 막 그러는데 이 감격을 막 어떻게 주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도 아직 저를 기도 중단 못 시키고 다들 흩어져 버리고 저만 그냥 밤 늦게까지 막 그렇게 떼굴떼굴 뒹굴면서 기도를 했던 기억이 나요. 이제 성령 체험을 하면서 이제 느낀 건데 뭐냐 하면요, 그때 내가 제일 많이 기도한 게 뭐냐? 회개 기도한 거예요. 죄에 대한 회개 기도. 아니, 그냥 모태신앙이라니까요. 모범 어린이였어요. 제가 아마 요즘처럼 상을 많이 주면 <laughs> 교회에서 상 많이 받았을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그 어린아이가 회개할 것이 많든지 정말 떼굴떼굴 구르며 회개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은혜가 임하는 곳에 나타나는 첫 번째 현상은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겁니다. 그리고 부흥 얘기 많이 하잖아요. 부흥은 숫자 늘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비에 꽂혀가지고 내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거, 거기서부터 부흥이 시작되는 거예요. 자, 우리 이제 수련회 준비하시는 헌신하시는 선생님들도 이 여름에 기도 많이 하셔서 이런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한번 하나님께 딱 잡히잖아요. 그러면요, 내가 반항하고 싶어도 좀 삐뚤어지고 싶어도 약간 이렇게 삐뚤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오고 그렇게 돼요. 하나님이 딱 중심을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 이상해요. 우리가 유초등부 다닐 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상냥하고 인사도 잘하고 야들야들하고 나긋나긋하고 그랬던 애들이 중학교 들어가서 한 1년만 지나면요, 무서워져요. 이거 잘못 눈 마주쳤다가 야, 이거 봉변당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찬송 부를 때도 입을 꽉 다물고 안 불러요. 그게 멋이라고 생각하나? 이거 혹시 공교육의 폐단인가?
우리 기독교 대안학교 다니는 애들 보면요, 청소년기에도 그런 아이들이 많지 않거든요. 이상하게 멀쩡한 학교 다니는 애들이 왜 그렇게 굳어지고 예배 와도 그냥 이렇게 인상만 쓰고 있고 찬양도 안 따라하고 그런지 모르겠어요. 선생님들은 더 답답하시겠죠. 그 연령기에 있는 자녀들 키우는 분들 더 그럴 거예요. 그래도 우리 자녀들이요, 은혜 받으면 성령이 그 안에서 역사하시면 그 중심을 붙들어 주신 하나님이 잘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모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꼭 은혜 받게 하는 자리에 데리고 나와야 돼요. 그래서 함께 그 또래 집단에서 함께 어울리면서 같이 사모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면 그런 역사들을 더 용이하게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우리가 은혜를 더하려고 죄를 지을 수 없다, 이런 말씀 드렸는데요. 그동안 주님과 멀리 있었고 죄악 가운데 살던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복음을 듣고 결단해서 주님께 나왔어요. 그럼 지난날의 생활이 잘못된 것임을 깨닫고 더 이상 죄에 물든 생활을 하지 않고 나는 이제 주님과 연합했으니 우리 주님을 욕되게 하는 일은 해서는 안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내가 죄를 지으면 이 속이 불편해져요. 아주 불편해져요. 빨리 이것을 해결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이 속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세례도 받고 믿음 생활하는데 이제부터는 오직 주님만 바라며 살아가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과거의 죄로 인해서 어두움에서 헤매었을 때 또 다시 그 고통을 다시 내가 받겠다는 건가? 그래서 죄를 짓는다는 것은 그 고통 속으로 내가 다시 돌아가겠다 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얘기예요. 세례를 받았으면서도 세례가 이 세상의 죄를 끊고 주님과 더불어 연합하여 살겠다라고 하는 그 결단의 고백인 것을, 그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예수 잘 믿으면 좋아, 마음의 위로받으면 좋지 뭐, 종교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도 괜찮아, 이 정도로 여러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나는 죄에 대해서는 죽었고 예수님과 연합하여 예수님과 함께 부활, 죽었다가 다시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그런 뜻에서 세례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세례는 물만 찍어서 이렇게 양례로 하는 게 아니라 물속에 이렇게 뒤로 들어갔다가 그러니까 죽은 거죠. 땅에 묻히는 것과 똑같아요. 거기서 다시 올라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나는 죄에 대해서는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는 거거든요. 여러분 세례 받으셨죠? 신앙 고백하고 세례 받으셨으면 이제 나는 죄에 대해서 죽었습니다. 이제 주님과 함께 연합하여 살겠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무슨 일이 있어도 하고 주님이 근심하시는 일은 무슨 일이 있어도 안 하겠습니다. 그런 결단을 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거듭남이 뭐냐? 그래, 죄에 대해서 죽고 예수 공로 의지해서 다시 새롭게 태어난 사람. 이것이 거듭남입니다. 로마서 8장 2절 말씀이에요. 로마서 8장 2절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죄는 결박이라고 그랬죠? 근데 예수 믿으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어떻게 했어요? 해방하였음이라. 참 자유를 얻게 되었다 하는 말씀이에요. 내 의지나 공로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신 의를 말합니다. 자, 이것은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의지로 결단하게 되는 거예요. 자, 마치 나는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세상과도 짝하지 않겠다. 나는 주님과 결혼했고 주님과 함께 살겠다. 이렇게 결심한 사람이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라는 겁니다. 슬쩍슬쩍 세상 재미도 보고 세상 유익도 취하고 그리고 교회 와서도 앉아있고, 여러분 이거는요 우리 주님 앞에서 가증한 신앙이에요. 그리고 성경에는요 간음이라 그래서 영적인 간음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지난날의 죄를 회개하고요, 세상과 짝했던 마음을 부끄러워하면서 새롭고 선하고 고귀한 생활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요 삶이 달라져야 돼요. 왜? 주님과 연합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하는데 어떻게 세상에서 지탄받는 일을 하겠어요? 어떻게 세상 사람들도 인상 찡그리는 그런 일을 하겠어요? 그러니 삶이 고상해지고 인격이 고매해지고 아름다워지는 그런 삶이 되는 겁니다. 세상을 멀리하면서 내가 세상에서는 죽었다. 세상의 원리대로 살지 않는다. 나는 살아있는 물고기 때문에 물살 흐르는 대로 휩쓸려 다니지 않는다. 그 물을 거슬러 올라가고 심지어는 떨어지는 폭포 같은 것도 막 차고 올라가듯이 나는 살아있는 생명으로 물고기처럼 그렇게 물을 헤치며 살겠다. 물은 이 시대의 문화예요. 이 시대의 사조입니다. 그거 따라가면서 둥둥 떠다녀서 사는 것은 죽은 물고기와 같은 거예요. 자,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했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하신 분들은 주님의 뜻대로 주님 기뻐하시는 대로 살겠습니다. 결단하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아멘. 아멘. 잘하셨어요. 로마서 6장 8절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아멘. 오늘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과 함께 먼저 고난, 죽음 경험하면 그 다음에 주님과 함께 다시 살아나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 이게 기독교 복음의 전체예요. 여러분, 잘 되는 것에만 마음을 두지 마시고요. 먼저 고난받고 먼저 주님의 십자가 지고 먼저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내 정과 욕심은 죽었고 우리 주님과 함께 다시 살아난다. 내 안에 예수님만 사셨다. 자, 이런 고백 가운데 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평일에는 세상과 더불어 죄짓다가 주일날 교회 가서는 기도도 하고 말씀도 보고, 성경에서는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영적인 간음하는 자다 말씀해요. 한 손에는 세상, 다른 손에는 주님 붙잡고 살겠다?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기독교적인 모양은 있지만 온전한 복음에 사로잡힌 기독교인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성경은 단호합니다. 세상에 대하여서는 죽으라. 참된 기독교는 죄에 대해 죽는 것이고 세상에 대하여 죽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나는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십자가에 못 박혀서 살 사람이 있어요? 근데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죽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방향을 틀었어요. 남들이 어떻게 즐기며 사는가 거기 관심 갖지 마시고요. 오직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까, 이것만 생각하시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우리 주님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반응하며 하나님께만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러면 존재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진 성숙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자, 이제 이전에 죄가 우리를 주관했지만 이제 그 사슬을 끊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처럼 마치 사형 선고 받았다가 풀려난 사람처럼 그런 감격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자, 그리스도인은 죄를 적당히 지으며 살아도 되나요? 안 됩니다. 예, 그럴 수 없느니라 말씀하고 계세요. 로마서 6장 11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죽어야 부활이 있어요. 결혼 후에 좋은 아내와 남편으로 살기로 결심을 합니다마는 때로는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훌륭하지 못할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죄를 끊기로 결단하고 예수님을 믿었지만 때로는 세상의 어떤 유혹에 끌리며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는 애초 아무런 결단도 하지 않은, 결단한 경험이 없이 죄를 짓는 것과는 확연히 차원이 다른 겁니다. 우리가 연약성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살아가는 것 어려워요. 그러나 내가 결단하는 거죠. 나는 죽었고 예수님이 내 안에서 사셨습니다. 예수님의 기쁨을 위해서 오늘도 살아가겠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혈기가 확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 연약성이에요. 그리고 그걸 주님 앞으로 들고 나와서 주님 또 오늘 이렇게 이 부족함이 튀쳐나왔습니다. 내 안에 예수께서만 온전히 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 연약함을 회개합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그리고 주님의 긍휼을 늘 구하면서 계속 계속 성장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 중에 절대로 나는 도저히 어쩔 수 없는 죄인입니다, 그러지 마세요. 계속 성장하는 단계로 여러분 올라갈 수가 있어요. 더 성숙해 가고 또 요한 웨슬레가 얘기한 것처럼 온전한 성결도 우리가 죽기 전에 얼마든지 이 땅에서도 누릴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신앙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혹시 주님 나라를 위해 지금까지 헌신을 경험하지 못한 분이 있으면 자신을 거듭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하시고 온전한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삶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그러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다 예수님 믿고 거듭난 그 순간부터 내 생명은, 내 모든 것은 누구의 것이 되었냐면 하나님 것이 되었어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남은 생명, 남은 인생, 나에게 맡겨주신 여러 가지 물질적인 거 선한 청지기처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의 원리를 잘 깨달으셔서 적당히 죄짓고 적당히 세상에 녹아들어 살겠다 그러지 마시고요. 믿음의 단호한 결단을 하셔서 나는 우리 주님과 결혼했어. 예수님과 합해진 사람이야. 믿음의 정조를 지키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할 거야. 주님이 기뻐하시면 내가 기쁘고 주님이 근심하시면 나도 마음이 슬퍼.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 살아가시며 귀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